구약성경 삼백구 쪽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 말씀, 한 절 말씀인데요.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멘. 아, 미국 최대 호수인 미드호, 레이크 미드는 네바다주와 애리조나주 경계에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에 콜로라도 강을 막는 후버댐이 완공되면서 생긴 인공호수인데 그 호수의 길이가 무려 백이십 마일입니다. 에블린에서 샌엔젤로까지가 팔십 마일 조금 넘는데 그러니까 이 미드호가 얼마나 큰 호수인지 알 수가 있죠. 근데 최근 심각한 가뭄으로 그 호수의 바닥이 드러났어요. 호수의 바닥이 드러나니까 물고기들이 죽어서 있는 것과 함께 사람의 유골이 발견되었어요. 한 구가 아니라 여러 구가 발견되었고 어떤 시신은 드럼통 속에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영화에서나 볼 법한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것이죠. 아마 그 살인을 꾀한 사람은 사람을 드럼통 안에 집어넣고 호수에 집어 깊은 호수에 던져 넣으면 시신이 뭐 물에 뜰 염려도 없으니까 절대로 아무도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시간이 흘러서 가뭄으로 이렇게 시신이 발견될 줄이야 누가 알았겠어요. 요즘 유전자 감식 기술이 발달해서 그 시신이 언제 사망했는지 또 수사 기법도 발전했으니까 아마 살인자를, 살인자가 살아, 현재 살아있다면 잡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사람이 숨기고 감춘 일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죄인은 자신이 지은 죄를 은폐하려고 숨기고 감추려고 노력을 해요. 그렇지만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사람에 의해 감추인 것은 반드시 드러나게 마련이고 비밀은 알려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사람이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과거에 숨겨놓은 일이 아니라 미래에 일어날 일이에요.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좋은 때도 있게 하세요. 그렇지만 나쁜 때도 있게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형통, 곤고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셔서 사람으로 하여금 한치 앞을 모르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내일 일은 인간에게는 감추어진 일로 하나님께 속한 일이에요. 우리가 알 수도 없고 알아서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은 하나님께 속한 감추어진 일을 알고 싶어해요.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둔 사울왕은 블레셋 진영을 보고 몹시 겁에 질렸어요. 그래서 사울을 하나님께 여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울의 일을 감추시고 전혀 응답을 해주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숨기실 때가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식이 없던 수넴 여인이 엘리사의 축복으로, 선지자 엘리사의 축복으로 아들을 낳았어요. 근데 이 아들이 자라서 아버지가 일하는 타작마당에도 갈 그런 나이가 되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이고 내 머리야, 아이고 내 머리야, 머리가 아프다고 하더니 수넴 여인의 무릎에서 그냥 죽고 말았어요. 수넴 여인은 참 기가 막히죠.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사 선지자를 잘 대접하는 수넴 여인에게 네 소원이 뭐냐, 내가 들어주겠다 했을 때 수넴 여인은 아들을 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가 네게 아들이 있으리라 해서 아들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그냥 이렇게 기가 막히게 죽고 마른 거예요. 무릎 위에서. 그래서 이 수넴 여인이 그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엘리사에게 나아갔어요. 열왕기하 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보시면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아는지라. 얼마나 기가 막히든지 아무 말도 못하고 엘리사 선지자의 다리를 부둥켜 안고 그냥 그대로 그냥 뭐 울고 있었겠죠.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나님께서요, 엘리사 선지자에게 뭣도 가르쳐 주셨냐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늘 공격하려고 기회를 엿보았던 북쪽의 아람 왕이 잠자리에서 한 계획과 생각과 말도 엘리사 선지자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런 하나님이 지금 이 수넴 여인의 일은 숨기신 거예요. 이때 엘리사가 어떻게 했을까요? 엘리사요, 그냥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숨기신 것을 굳이 알려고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숨기신 일은 굳이 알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지 않으신 것에 대해서 기다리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감추신 것을 알려고 노력을 했어요. 사무엘상 이십팔 장 칠 절 말씀 보시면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감추신 그 일을 알고, 알기 위해서 신접한 여인, 가나안 땅에 있었던 혼령을 불러낸다고 하는 여자 무당을 찾아갔어요. 가나안 땅에는요, 아주 오래전부터 신접자, 무당, 그리고 점쟁이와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던 가나안 사람들은 그들을 찾아가서 하나님께 속한 감추어진 일, 미래의 일, 내일 일을 알려고 노력을 했어요. 우리 한국에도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점쟁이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뭐 정치인들은 선거에 출마하기 전에 점쟁이를 찾아가요. 그래서 선거철만 되면 아주 용하다고 소문난 점쟁이지만 아주 문전성시를 이루죠. 또 수험생 어머니들은, 고삼 수험생 어머니들은 수능 앞두고 점쟁이를 찾아가요. 우리 아들 서울대 올해 합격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심지어는 교회 권사도 점쟁이를 찾아가가지고 우리 딸, 가난한 우리 딸이 시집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이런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몹시 싫어하는 일이에요. 신명기 십팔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 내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내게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런 일을 용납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런 일을 한 것 때문에 가나안 족속들을 하나님께서 내쫓으신 거예요. 근데 사울왕은 지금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허락하지 않으시, 않으시는 일을 지금 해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신접한 여인에게 얼마 전에 죽은 사무엘의 혼령을 불러내달라고 요구를 해요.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감추신 일을 알아내려고 그 신접한 여인을 찾아간 일 때문에 심판을 받아요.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감추어진 일을 알, 알아내려고 점쟁이 박수 무당에게 물어보는 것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범죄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를 지으면서도 스스로 자시, 자기 자신에게 평안을 빌어요. 축복을 빌어요. 오늘 신명기 이십구 장의 십구 절 한번 가보세요. 신명기 이십구 장 십구 절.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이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복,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주어지는 저주에 대해서 다 듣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지어요. 죄를 지으면서 자기가 스스로 자기 자신한테 평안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복을 비는 사람이 있어요. 속으로 스스로 자기를 달래면서 내 고집대로 하여도 만사가 형통할 것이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이십 절과 같이 하셔요. 이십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사하지 않으신다고, 용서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시편 구십구 편 팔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우리가 회, 죄를 지었어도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응답을 하세요. 그들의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죄를 용서하신다라고 그래서 잘못을 벌하지 않으시는 것은 아니에요. 이거 오해하기가 쉬운데 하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니까 내 잘못까지 벌 주지 않으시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행한 대로 갚으세요. 다윗 왕이 죄를 짓고 회개했지만 다윗 왕이 행한 그대로 갚으셨어요.
그러나 진심으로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예요. 회개한 다윗 왕에게 비록 그 죄에 대한 행한 대로 갚으시기는 하셨지만 그에게 다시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용서예요. 우리가 죄를 지었어도 세상에서는요, 한 번 죄를 지었으면 재기하기가 힘들어요. 전과자, 교도소 한번 갔다 온 사람은요, 다시 정상적인 잡을 잡고 정상적인 직업을 얻어서 정상적으로 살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계속 범죄로 살다가 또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경우에는 다시 새로운 기회를 주세요. 사람에게. 이것이 용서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용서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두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 첫째는 성령을 모독하거나 거역해서 말하는 사람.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대적자들은요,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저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성령님이 하신 것을 바알세불이 했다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말함으로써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슬러 말했는데 그들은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했어요. 두 번째는 신명기 이십구 장 십구 절에 나오는 사람이에요. 죄를 지으면서도 스스로 복과 평안을 비는 사람이에요. 다시 보시, 다시 십구 절 한번 다시 보세요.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coughs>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요, 죄를 지으면서도 이렇게 스스로 복을 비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지을 때요, 혹시라도 죄를 지을 때 사실은 불안과 두려움이 있는 것이 정상이에요. 그나마, 그나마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죄를 지었어도. 그런데 죄를 지으면서도 담대해요. 평안해요. 근데 그 평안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에서 내려, 내려주시는 참된 평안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거짓 평안. 이런 사람은 셀프로 축복을 해요. 여기서 보면 셀프로 축복을 하는 내용이 바로 그 십구 절에 나오죠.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여기서 젖은 것은요, 물이 콸콸 돋는 동산이에요. 마른 것은 메마른 사막이에요. 이들은 지금 뭐라고 스스로 복을 비냐면, 스스로 셀프로 축복을 하냐면, 물이 콸콸 돋는 동산이든지 메마른 사막이든지 내 멋대로 마구 뒤엎어버려도 나에게는 아무 일 없으리라. 이렇게 스스로 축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축복이라는 것은요, 내가 나한테 스스로 할 수 없는 게 축복이에요. 축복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 주일예배 마지막 시간이 축도 시간이에요. 목사가 성도에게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교인은 목사의 축도를 받으면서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성령님의 교통을 누리는 거예요. 유튜브로 설교만 듣는 사람은 그런 축복을 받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인데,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스스로 자신을 축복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축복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으세요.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지 않으세요. 여러분, 혹시 우리가 혹시라도 죄를 지어서는 안 되지만 혹시라도 죄를 짓더라도 용서받지 못하는 두 종류의 죄는 절대로 지으시면 안 돼요. 근데 이 용서받지 못하는 이 두 종류의 죄의 공통점이 바로 뭐냐? 말로, 입술로 짓는 죄예요. 첫 번째 죄는 말로 성령을 모독하거나 거역하는 그런 죄고, 두 번째 죄는 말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축복하는 죄예요. 이 두 종류의 죄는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하고, 이 두 종류의 죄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죄예요.
죄도 두 종류의 죄가 있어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가 있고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어요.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는 하나님께 용서받고 새로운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죄예요. 그러나 사망에 이르는 죄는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하는 죄예요. 다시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죄예요. 요한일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보시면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기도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어떤 교인이 죄를 짓는 것을 볼 때에 그것이 죽음에 이르는 죄가 아니라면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셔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에 이르는 새로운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망의 죄를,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은 사람에게는 기도와 간구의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의 용서를 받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은요, 사울왕의 범죄 이후에 두 번 다시 사울왕을 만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사울왕을 위해서 슬퍼하면서 하나님께 탄식을 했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오 절 말씀 보시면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하나님께서요, 사무엘에게 사무엘이 슬픔과 탄식으로 사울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그치게 하셨어요. 어느 날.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리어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안타깝게 슬퍼하면서 탄식하는 사무엘의 기도를 그치게 하시고 사무엘에게 새로운 사명을 위해서 행동할 것을 명령을 하셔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에 더 이상 연연해 하지 마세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사명에 집중하세요. 하나님께서 감추신 일을 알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감추신 미래의 일, 미래 어떻게 될까 궁금해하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께서 현재 우리에게 나타내신 일, 이 일에 집중을 하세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감추셨어요. 미래 우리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내가, 우리 자녀가 어떻게 될지 이거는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내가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미래의 일, 하나님께 감추어진 그 숨겨진 일, 하나님께 속한 그 숨겨진 일을 알려고 하지 말고 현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예요? 이게 나타낸, 나탄, 나, 나타난 일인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한 거예요. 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우리와 우리 자손이 순종하는 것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을 순종하려면 먼저 말씀을 경청해야 돼요. 말씀을 듣고 읽고 또 공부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 자녀들이 말씀에 순종하려면 부모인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본을 보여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감추신 미래는 하나님께 맡기시고 현재 하나님께서 이 나타내신 이 말씀을 청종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